1년 넘게 끌어온 휴전회담은 공산군 측이 전력 증강이 필요할 때마다 일부러 트집을 잡아 지연시키고 있었기 때문에 명목상으로만 유지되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다가 포로 처리 문제를 두고 한치의 양보도 없이 대립하면서 결국 회담 시작 1년 4개월째인 1952년 10월 8일부터 무기한 휴회에 들어갔습니다. 유엔군 측은 포로 개인의 의사를 존중하는 자유송환, 공산군 측은 무조건 원래 소속 국가로 돌려보내는 강제 송환을 주장했습니다. 유엔군은 그동안 붙잡은 포로를 거제도 포로 수용소에 수용하고 있었습니다. 포로들 중에는 공산주의에 반대하는 장병, 즉 반공포로들이 상당수 포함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용소에서는 반공포로와 친공포로들의 충돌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1952년 1월 11일에는 반공포로 5,500명이 반공청년동맹을 만들어 강제 송환, 즉 북한으로 돌려보내는 것에 반대한다는 진정서를 대한민국 국회에 냈습니다. 당시 거제도에 수용된 17만여 명의 포로 중 북한으로의 송환을 원하는 사람은 7만여 명뿐이고 10만여 명은 북한에 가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급기야 1952년 5월 7일 친공포로들이 포로 수용소장인 도드 미군 준장을 납치해 인질로 삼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들은 대우 개선, 자유송환 거부, 그리고 포로 대표위원단 인정을 요구하며 폭동을 일으켜 반공포로 100여 명을 살해했습니다. 미 8군 사령관은 1군단 참모장 콜슨 준장을 신임 수용소장에 임명하고 기갑부대를 배치해 무력으로 진압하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친공포로들은 인도주의적 포로 대우와 인민군과 중공군 포로로 구성된 대표단 구성이라는 요구만 관철시킨 뒤 도드 준장을 석방했습니다. 폭동은 한 달여 만인 6월 10일에야 진압됐고 유엔군은 포로들을 친공과 반공으로 분리 수용해 폭동 재발을 막았습니다. 휴전회담이 시작된다는 사실이 알려진 직후인 1951년 6월 10일 임시 수도인 부산에서는 수만 명의 군중이 휴전 반대 궐기대회를 열었습니다.
6월 30일에는 이승만 대통령이 한국의 통일과 대한민국 헌법에 위배되는 어떤 조건의 휴전도 인정할 수 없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휴전회담이 정체 상태일 때에는 휴전 반대 운동이 잠잠했지만 회담이 재개되면 궐기대회와 범국민적 반대 시위, 정부와 국회의 휴전 반대 성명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왜 우리 국민들은 휴전회담을 반대했을까요? 첫째, 통일의 희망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울분 때문이었습니다. 둘째, 휴전된 뒤 또 북한이 쳐들어오면 미국이 다시 도와줄지를 믿을 수 없다는 불안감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우리 정부와 국민들은 유엔군 사령부가 추진하는 국군의 군사력 증강만으로는 북한을 막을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국가안보와 황폐해진 국토재건 등 한국의 장래를 국제사회가 확실히 보증해 주길 바랐던 것입니다. 휴전회담이 중단된 지 5개월 만인 1953년 3월 하순, 교착됐던 회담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휴전 반대 운동도 열기를 더해갔습니다. 4월 5일 이승만 대통령은 이군단 창설 기념행사에서 미군과 유엔군 사령부를 겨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토 통일이 이룩되지 못한 휴전보다는 차라리 중국과의 국경선으로 진격을 단행해야 할 것이다. 아이젠하워 미국 대통령에게 보낸 서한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미국이 중공군을 압록강 남쪽에 그대로 주둔하게 하는 어떤 약정이라도 하는 경우에는 유엔군이 갖고 있는 한국군의 작전 지휘권을 되찾아 필요하다면 독자적인 작전을 단행할 준비가 되어 있다. 국민들도 통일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며 강력한 휴전 반대 운동을 펼쳤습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이승만 대통령에게 유엔과 미국은 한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해 계속 노력할 것이라고 회신했지만 한국 국민들이 바라는 한미 상호 방위조약 체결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6월 4일 공산군 측이 포로 송환에 대한 유엔군 측 절충안에 동의해 휴전이 성립될 단계에 들어서자 국민들의 휴전 반대 운동은 더 가열되어 갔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6월 18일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반공포로 석방을 단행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도서출판 휘선, 박윤식 저, 대한민국 근현대사 시리즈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공정하고 객관적인 역사의 기록이 이 책에 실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근현대사, 옛날 얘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